끝인사를 맞춰주세요. 세 가지 보기를 드렸었는데 끝인사를 맞춰주세요. 오늘 당첨자 추첨도 하고요. 그리고 그분들께 드리는 선물 소개도 할 거고요. 그리고 지난 몇 주간 줌마가 무슨 일에 빠져 있었나도 얘기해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따방의 줌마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나요? 줌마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줌마가 보고 싶으셨죠? <laughs> 저에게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벤트를 했지 않습니까? 끝인사를 맞춰주세요. 그 이후로 제가 바빴네요. 예, 다들 바쁘시죠? 날씨도 덥고, 제가 또 줌마가 일하는 편의점은 시원합니다. 예, 그래서 매일매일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따방 식구들도 일하시는 곳이 덥고 힘들고 짜증나 하시더라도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또 줌마가 불러드렸던 힘내송도 한 번씩 들어주세요. <laughs> 먼저 요즘 줌마가 빠져있는 게 뭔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도 붓글씨로 서예 하신 분도 계세요. 란티비님 아시죠? 저도 그분의 글씨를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이쁜 글씨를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우연찮게 제가 네이버를 검색하다가 그런 카페에 제가 가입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 기역, 니은, 디귿, 리을부터 시작해서 성극기 연습부터 시작해서 주구장창 글씨 쓰기 연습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줌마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보이시죠? 가나다라 마바사. <laughs> 요즘 매일 숙제가 있습니다. 과제가 있습니다. 예. 학교 졸업한 지가 언젠데 이렇게 매일 글씨 쓰기 연습에 빠져있는 줌마입니다. 글씨 쓰기 카페 이름이 아글인이라고 합니다. 아글인 뜻이 뭘까요? 아름다운 글씨는 그 사람의 인격을 나타낸다. 아글인. 제가 줌마가 아글인이 되고 싶어서 <laughs> 요즘 그 카페에서 열심히 선생님의 피드백도 받으면서 또 많은 분들의 또 이쁜 글씨를 보면서 멋진 글씨를 보면서 요즘 한자 한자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랬더니 이번에 선생님께서 중급반으로 중급반, 예, 중급반, 초급반 아니고요. 중급반, 네. 반장이 되었습니다! <laughs> 반장! <laughs> 글씨 쓰기 반장. 네. 잘 써서 반장은 아니고요. <laughs> 잘 써서 반장이 아니라 더 잘 쓰라는 의미겠죠? 네. <laughs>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정자체를 배워서 쓴 문장은 성경 말씀입니다. 네. 성경 말씀은 아니라 찬송. <laughs> 요즘 줌마가 빠져있는 일은 정자체 쓰기입니다. <laughs> 혹시나 글씨가 안 이쁘고, 아니 글씨가 잘 쓰긴 한데 정자체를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소를 남겨놓을게요. 어서 오세요. 오셔서 우리 같이 글쓰기 연습해요. <laughs> 참고로 선생님이 너무너무 좋으세요. 쌤이 너무 좋으세요. 예. 원래 우리 학교 다닐 때도 선생님이 너무 좋으면 열심히 하잖아요. 제가 지금 그런, 예, 지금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요즘 줌마가 빠져있는 건 정자체 쓰기입니다. <laughs> 여행 떠날 때 필요한 것들을 준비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여행 떠날 때 필요한 것들은 뭐 여러 가지 많이, 많이 있으시겠지만 그냥 제가 눈에 보이는 것들 먼저 담아봤습니다. 여행용 지퍼백 세트. 뭐 물놀이 하실 때 아니면 이렇게 유용하게 물건들을 담아서 넣는 지퍼백 요거 필요하시겠죠? 네, 요거 챙겼고요. 뭐 이런 거, 예, 티슈는 뭐 기본, 예, 기본, 예. 티슈, 물티슈 꼭 필요하죠. 예. 그리고 아주쌤 아쿠아밴드. 예, 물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아쿠아밴드로다가, 예, 제가. 그리고 요거 초절전 수동 냉방 부채!
요거 제가 준비했고, <laughs> 요거 치약 칫솔 세트. 네, 요거 준비했습니다. 물림 방지 방향제. 예, 요거 있더라고요. 네. 모기 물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리고 휴대용 압축 타올이라는 게 있어요. 예, 여기 물에만 아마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는데, 물에만 닿으면 타올이 된다네요. 타올이 된다네요. 요런 게 있네요. 요것도 준비했어요. 네, 등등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맞다. 요거 다 담아가실 가방도 준비했습니다. <laughs> 가방! <laughs> 요거. 여기다 담아가세요. <laughs> 끝인사 당첨되신 분,
추첨 들어갑니다. 잠시만요. 줌마의 예따방 채널 끝인사는 3번! 3번이죠. <laughs> 일부러 틀리게 맞추신 분도 계시고요. 본인의 취향인 또 1번을 맞춰주신 분도 계시고, 하지만 예따방 줌마의 끝인사는 3번이었습니다. 3번 맞춰주신 분들이 여기 이름이 마구마구마구 떨어지고 있네요. <laughs> 오늘도 추첨 들어갑니다. 누가 되실까요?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쏘세요! 나한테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준비하시고 쏘세요! 작은지님! 작은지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끝인사 맞추기 이벤트에 런티비님과 작은지님 축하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며 예따방 줌마 갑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요거들 갑시다!
안녕! 어디버리 자충우돌 예따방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뿌이뿌이. 아이 아이 안녕. <laughs>